솔직히 사마귀 치료 정말 눈물나게 아파요. 예방주사도 맞기 힘들어하는 아이들에게는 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하늘마음 한의원 부천점 윤현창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이들한테 생긴 사마귀 치료가 아플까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여러분, 사마귀 치료는 실제로 되게 아픕니다. 냉동치료, 레이저 치료 다 피부 조직을 뜯어내는 게 치료의 핵심이기 때문이죠. 피부 조직을 강제로 뜯어내는 건데 어떻게 안 아플 수 있겠어요? 또 어른들한테도 아픈데 아이들한테는 얼마나 힘들겠나요? 이게 시술 시에도 아프지만 아이들에게는 큰 고통입니다. 하지만 하늘마음 한의원 치료는 거의 아프지 않습니다. 제가 하늘마음 한의사여서 하는 말이 아니라 끝나고 웃으면서 걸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진물 때문에 물을 피해야 하는 기존 치료와 달리 치료 당일에 씻는 것도 가능합니다. 실제로 4, 5살 아이들도 처음에는 울상으로 진료실에 들어오지만 나중에는 무서워하지 않고 웃으면서 잘 치료받고 있습니다. 시술 당시의 고통도 전혀 없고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시술 후에 관리도 엄청 쉬워요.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하니까요. 우선 사마귀 치료의 핵심은 면역력을 키워주는 거예요. 한약과 온열요법을 통해 면역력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추면 사마귀가 알아서 똑 떨어지게 되거든요. 하늘마음 어린이 한약은 쓴 약재를 최소화해서 아이들도 충분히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도록 조제됩니다. 또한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으로 복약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칭찬으로 동기부여가 되면 더 열심히 치료를 받습니다. 때문에 물론 치료가 아프진 않지만 치료를 받을 때마다 잘 받는다, 아플 텐데 잘 참는다 라고 칭찬을 해주면 더 열심히 치료를 받게 됩니다. 치료 자체가 아프지 않기 때문에 부모님이 함께 옆에서 용기를 북돋아주면 아이도 신나서 더 열심히 진료실에 오게 됩니다. 또 사마귀를 강제로 떼어내는 게 아니고 스스로 떨어져 나가도록 하기 때문에 사마귀가 스르륵 저절로 떨어지고 나면 아이도 신기해하고 떨어진 사마귀 조각을 진료실에 들고 와서 자랑하기도 합니다. 아이들도 좋아하는 통증 없는 하늘마음 사마귀 치료. 지금까지 하늘마음 한의원 부천점 윤현창 원장이었습니다.